지금은요, 나갈 준비를 하는 중이에요. 오늘은 친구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칼국수집이 있거든요. 다대포에. 거기를 가기로 해서 준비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다른 친구들이랑 펍을 가기로 해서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끝! 지금 준비 다 하고 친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택배가 와가지고 그거 뜯어볼 거예요. 일단 3개가 왔거든요. 뜯어볼 거예요. 이거 뭐지? 캔들. 뭐지? 방향제. 아, 방향제. 아! 귀여워. 제가 요즘 곰돌이에 진짜 완전 푹 빠졌거든요. 옷도 곰돌이 엄청 많이 사고 저번에 네일도 곰돌이 네일 했었고 곰돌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 오, 냄새 엄청 좋아. 와, 오, 냄새 개 좋아. 귀엽죠? 아, 이거는 중학교 때 친구가 보내준 거. 아, 너무 귀여워. 아, 냄새 너무 좋다. 그 다음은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우산. <laughs> 우산인데 저 우산을 마침 2주 전인가? 강풍주의보였을 때 우산을 들고 나갔다가 우산이 뒤집어져가지고 하루에 우산을 2개를 사 먹었는데 마침 이제 장마철이라고 우산을 선물해 주셨네. 네. 콩마니 100만 가즈아. 해볼까요? 좋구만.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아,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이거. 이거는 뭔지 알아요.
아, 디올 립밤이에요. Happy birthday to you. 아, 뜯기 아까운데. 친구가 선물 준 건데 이거 립밤 coral색으로 했어요. Coral. Coral이 저는 살짝 완전 핑크는 안 어울려서 coral로 이제 좀 화장 안 날에 편하게 바르려고 이거 했어요. 근데 이거 머시기 각인 그거 있었다 했는데 어디 있게? 아, 여기 있다. 아, 보인다. 이거. <laughs> 이거는 잃어버려도 제 거인 걸 알 수 있게끔. 저는 이제 나가봐야 해요. 자, 나가볼까요? 저희 주차만 40분 걸렸어요.
네, 40분.
화장이 다 지워졌네? 여기도 그렇고. 맛있겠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칼국수.
작년부터 떠들어대던 그 칼국수.
맞아. 작년부터 이거에 빠져서 맨날 왔었지. 진짜 다들. 파전, 존맛탱 파전.
파전. 초점이 안 나.
나도 파전.
맛있지? 맛있다. 근데 해물 맛이랑 향은 나는데 기분 좋은 냄새가 나.
지금은 친구랑 펍에 왔어요. 항상 만나는 그 친구. 저희 와인이랑 과일이랑 치즈 시켜서 기다려요, 지금.
말 잘해요.
여기 웨이터이신가요?
야, 왜 이렇게 손 떠는데니? 생일이신가요?
예, 며칠 지났지만 아직 생일이에요.
정말요?
예.
축하드려요.
예. <laughs>
나 아무 말 안 했거든.
오늘은 수민이가 쏜대요. 쟤는 맥주 먹고 난 사이다 먹고. <laughs> 맛있겠다.
이거 빨리 끓여야 돼. 이거 진짜 맛있다고.
알겠어. 내가 꼭 먹어볼게.
너가 싫어.
아까워.
그래.
맛있다.
맛있지?
약지야. 아, 뜨거워. 맛있어요. 근데 내가 이거 지금 거의 일주일째 찍고 있거든? 다 먹고 맛있다?
슬로우로 먹으니까 그 술안주거든? 그래서 소주 한잔 먹을 때.
네, 여기야. 45,000원.
우리 맛있게 먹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것은 콩마니가 해준 손톱. 오늘 알바다가 날라간 큐빅.
뜨세요, 뜨세요, 뜨세요. 여기에 이 아이가 있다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따.
따.
따, 따라라라라.
<laughs> 따라라라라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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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마. 나 방금 하얀색 봤다.
나도 봤어.
내 쪽이 설마 발이니?
나도 봤어. 나 발 같은 거 봤어. 나 근데 정말 심장 떨린다.
<laughs> 으아, 귀여워. 야, 빨간색이 훨씬 귀엽다.
대박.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헐.
어, 똑같은 냄새나. 싸.
이럴 수가.
아, 깐답니다. 뚜미띠.
네. 여러분 보여요? 이 현대.
귀엽다. 이거, 야.
이것은 끌리의 향이에요. 끌리에였나?
끌로에네.
끌로에요. AB라고 돼 있네요.
야, 내가 상황 설명을 좀 할게.
네.
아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입니다. 아니요, 저 꽃무늬 케이스예요. <laughs> 자, 아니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지금 술을 마시다가 경민 생일 파티를 마저 마무리를 하다가 친구들끼리 이제 요새 저희가 21살밖에 안 됐지만 친구의 동생들의 이제 언어 같은 걸 얘기를 하다가 친구들한테 제가 TMI가 뭔지 한번 그냥 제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가 물어봤어요. 한 친구는 TMI를 MBTI라고 <laughs> 알고 있고 콩마니 유튜버님께서는 TMI를 고급 정보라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재미삼아 줄임말 신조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야, 역세권이 뭐게, 역세권?
저요, 저 알아요.
뭐예요?
역이 있는 주변에 사는 거.
그래서 봉쇄권이라고 하잖아.
야, 말을 왜 이래 줄이는데?
우리 집은
붕어빵 주변에.
망했습니다.
맥세권이야.
우리 집은 아무것도 없어요.
야, 인포가 뭐게, 인포.
무세권.
야, 이건 다 주불. 이건 완전 진짜 줄임말이다.
어? 어?
주불, 주불, 주불.
주식 불고기? 아,
주보, 주불, 주불. 불.
주식 불량자.
아니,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서, 경미 생일이다, 아이가. 경미야, 내가 생일 선물 보내줄 테니까, 뭐 해.
아, 완전 싸가지네. 싸가지 폭발이구만.
<laughs>
<laughs> 아니, 주불이라고, 주불.
아! 주소 불러줘.
주사 불러.
미친다, 야.
이거는 주불. 이거 주불.
야, 무슨 그런 말을 줄이냐.
아니야. 야, 이거 주불.
돌았나. 야, 누가 이거를 쓰냐, 요새?
어. 그러게.
야, 이거는 네가 알아야 된다, 경미야. 조떼 부활. 네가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네, 맞습니다.
야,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해라, 여기.
<laughs> 좋아요와 댓글 어떻게 하지?
조떼 부활 하세요. 조떼 부활.
좋댓구. <laughs> 갈비.
갈비, 갈비, 갈비.
갈대.
갈증, 갈증.
아니, 약간 오늘 만약에 하린이가 우리 오늘 처음 봤어. 근데 되게 오늘 분위기 잘 띄고 좋았다. 근데 다음 만남에서 딩동댕.
갈수록 비호감.
그래, 내가 들어봤어, 갈비.
이뭐 몰랐다, 몰랐다, 몰랐다.
아, 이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스불제가 뭐게? 스불제.
불행. 불이익.
스불제.
모르겠다. <laughs>
불행밖에 없다.
뭐야, 그래서?
스스로 불러온 재앙.
아마, 그걸 줄여.
아, 그만하자. <laughs>
아마.
자, 저는 이제 집에 왔는데요. 여기 택배가 와 있어서 이걸 뜯고 이제 영상을 끝을 낼 겁니다. 일단 택배가 와서 이걸 뜯어볼게요. 오늘 저는 술을 안 먹었거든요. 하나도 안 먹고 이제 애들 먹는 거 놀면서 3차까지 갔다 왔는데 왜 내가 다 피곤해 보이냐. 어, 오. 곰돌이 그릇 귀엽다. 제가 곰돌이 빠졌다 했잖아요. 그 모든 친구들이 곰돌이로 선물을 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곰돌이 그릇 시리얼을 해 먹을 거예요. 아껴 써야지. 예쁘죠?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친구가 내일은 키링 준다 했거든요. 그 키링도 곰돌이고, 그리고 오늘 아까 오는 길에 다른 친구 잠깐 만나서 선물 받고 왔는데 방향제거든요? 방향제를 이번에 5개나 받았어요. 5개나 받아서 어떻게 써야 될지 지금 계획을 짜야 됩니다. 아까 봤는데 너무 귀여웠어. 이거 이러거든요. 이거 2개.
아, 이걸 어떻게 쓰지? 이게 또 향이 달라서 생각 잘해야 되거든요. 그 옆에다가 이제 그 석고는 그냥 그러면 갈색깔 곰돌이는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 나중에 생각하고. 너무 귀엽죠? <laughs> 얘 머리가 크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왕관 입고 얘는 여기 목걸이. 그리고 얘가 선물을 진짜 편지를 줬거든요. 아, 진짜 곤란합니다. 이런 뽀뽀 편지 곤란해요, 참. 아무튼 이거 받아왔고요, 오는 길에. 그리고 이거는 사촌 오빠야가 준 걸 거예요. 이렇게 큰 거면. 어, 맞아. 양키 캔들. 이거 항상 살까 말까 고민을 하긴 했는데. 헐. 이건 캔들인 것 같아. 무겁다. 무슨 냄새지? 집 냄새 난다. 이거를 이제 이 조명에 해서 녹이는 거죠? 녹여서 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인데 이건 뭔지 알 것 같아요. 벽돌 쿠션. <laughs> 이거 차에 놔둬야겠다. 근데 폭신폭신한데? 괜찮은데요? 나름 이렇게 보면 벽돌 같기도 해. 아무튼 생일 겸으로 찍은 짧게 짧게 하루하루를 담은 브이로그를 찍었는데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laughs> 할 게 별로 없어서. 그리고 인스타로도 축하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